카메라 세 대, 예능국장, 코미디 피디, 코미디 작가, 선배들 뒤에 쫙 다 있습니다. 구백 명이 넘는 사람 중에서 칠백 명이 떨어집니다.
반도 넘네요? 어, 그러면 심사위원분 중 한 분이었어요?
아니야.
아니라고?
알까기. 어?
어, 어, 기억나!
알까기. 이거는 어떻게 만들어진 코너냐? 사석에서 가장 웃긴 개그맨은 서승만, 공개 무대에서 가장 웃긴 개그맨은 정찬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웃긴 개그맨은 최양락입니다.
응. 최양락 님이요?
음, 얼굴만 딱 봐도 그냥 터져. 지나가다가 윤지야! 그냥 터져. 여기서 터지지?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터진다니까. 그냥
은근한데 되게 웃긴.
자기 캐릭터에다가 충청도 호흡이 들어간 거야.
어. 어, 어, 맞아.
그 선배님 할 수 있는 그 개그거든.
어. 천연덕스럽고 힘 안 들이게.
최양락 선배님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분이 바로 저를 개그맨으로 뽑아주신 분입니다.
어, 은인이네요?
그치.
우와.
어떤 인연으로 시작이 됐는지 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와. <gasps> 네.
때는 이천 년도 새천년 밀레니엄이 시작이 됐을 때 엠비씨 개그맨 시험을 보기 위해서 응모를 했습니다.
<laughs> 밀레니엄.
근데 그 전에 케이비에스 시험을 떨어졌거든. 오월 달에 있는 엠비씨 시험에 무조건 붙어야 되는 거야.
그 후에는 없어요?
그때는 에스비에스가 프로그램이 없었기 때문에 케이비에스, 엠비씨 떨어지면 나는 어, 그 다음 연도에 무조건 대학을 복학을 해야 되는 거야.
아, 둘 중 하나구나. 꼭 붙어야 되네, 오월달 거.
너무 절실했지.
어. 어, 그러면 심사위원분 중 한 분이었어요?
아니야.
아니라고?
<laughs> 그때 당시 엠비씨 대국민 드라마 허준이라고 있었습니다.
어어어어어.
시청률이 육십삼 퍼센트가 나와요.
나, 나도 꼬마 때 봤던 기억나.
아, 이거를 이용해야겠다. 그때 인터넷도 활성화가 안 돼 있는데 전화를 해가지고 여의도 한복집에 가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한복이 아니라 백성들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어 그런 한복 있죠?
응. 응. 백성. 백성룩.
음, 백성룩에다가 보찜, 초립, 집신 그걸 빌려줘.
<laughs> 어디서 구했어요? 아, 아, 그런 데서?
하루 어 구만 원을 내고 그거를 빌린 거지.
와, 근데 비싸나.
근데 뭐 내 꿈을 위해서인데 그 정도 아깝겠습니까?
그치? 음.
개그맨을 총 여덟 명을 뽑는데 구백십이 명이 응모를 했습니다.
아, 구백 명 넘게 떨어지네요, 그럼.
경쟁률이 백 대 일이 넘죠. 음, 여의도 엠비씨 딱 들어갔는데 야외 공터 같은 데 있거든?
응.
몇백 명이 쫙 서 있습니다. 나 허준 준비했잖아. 한 번만 이백오십 명. 다 허준이야. 복장을 못 입어서 그렇지 반 이상이 허준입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앞에서 이제 줄을 쫙 세우면서 선배들이 물어봅니다. 너는 뭐 준비했니? 저쪽에서 갑자기 허준입니다.
응.
음, 그래 뭐 허준. 허준입니다. 허준입니다. 넌 허준이지? 예, 그렇습니다.
응. <laughs> 식상하다.
음, 그래, 알았어. 완전 초비상 걸린 거야. 일단 하는 데까지 해보자. 일 차가 있고 이 차가 있습니다. 일 차를 딱 들어갔어. 감독님 한 분이 딱 앉아 계시고 시작하세요. 그 앞에 있는 감독은 진짜 한 번도 안 웃습니다. 네, 다음에요. 결국 나갔죠. 좀 있다가 자, 식사들 하고 오시면 일 차 합격자 명단을 저희가 붙여놓겠습니다. 갔다 오세요. 밥을 어떻게 먹으러 가 지금.
음.
붙는 걸 봐야 될 거 아니야. 나는 참가번호가 오십오 번이었거든.
오, 앞이었네.
그럼 앞쪽에 번호가 붙어 있을 거 아니야.
어.
계속 기다렸습니다. 아, 시간이 너무 한 거야. 남들이 보면 드라마 찍는 줄 알아. 혼자 한복 입고
스탠바이?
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선배님들이 모든 여기다가 스카이테이프를 막 붙입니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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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있어. 와. 자, 이 차는 두 시간 뒤에 바로 할 거니까 합격자들만 다시 모여주세요. 구백 명이 넘는 사람 중에서 칠백 명이 떨어집니다.
반도 넘네요?
음.
오, 삼분의 일 중에 든 거야, 오빠의 허준이?
여기서 허준 많이 날아갔습니다.
어, 근데 살아남은 허준이잖아.
내가 왜 살아남았는지 얘기를 해줄게.
어.
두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일 대일로 보는 게 아니라 문을 열고 딱 들어가는 순간 카메라 세 대, 예능 국장, 코미디 피디, 코미디 작가, 선배들 뒤에 쫙 다 있습니다. 너무 떨려. 딱 들어왔어.
진짜 촬영장 같다.
음, 선배들이 저 새끼 또 허준이네.
응, 그치? 어, 나갔다 그럴 것 같긴 해.
들리는데 뭐라고 할 수가 없잖아. 시작하세요. 했어.
응.
빵빵 터집니다.
너무 궁금해. 뭔데, 뭐 어떻게 했는데?
주인공이 전광열 씨, 허준입니다.
어, 맞아요.
허준 드라마를 잘 기억해 보시면 허준이라는 캐릭터는 고뇌가 좀 있고 신중한 역할을 하는 거야.
어, 맞아, 어, 맞아.
음.
점잖고 되게.
근데 그 옆에 나오는 임현식 씨라고 있는데 이분은 이모근이라는 캐릭터인데 되게 까불고 어 사고치고 옆에 있는 홍춘이라는 어떤 여자를 좋아하는 캐릭터.
응. 감초, 감초. 응. 홍, 홍춘이 막 이렇게 말하나 <laughs> 나 기억난다.
어 기억나지?
어, 호호호 홍춘이 막 이렇게.
아무도 이모근 캐릭터를 하지 않았는데 나만 이모근 캐릭터를 한 거야.
응.
허준만 따라했다고.
그러니까 오빠 복장을 보고 당연히 얘도 그 정관련 허준인 줄 알았는데 그 옆에 이제 그분을 따라한 거잖아.
음. 어, 전광열. 그치. 어, 뻥 터져 그냥 여기서. 내가 들어가기 전까지 앞에 나무막밖에 없어가지고 안에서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 들리거든.
어. 아.
근데 앞부분 조용했어.
응.
여기서 막 박수치고 난리가 난 거야.
우와, 부러워했겠다. 밖에서 다른 사람들도.
그래서 삼 일 정도 있다가 다시 엠비씨에 오면 최종 합격자 열 명을 붙여놓겠다는 거야.
응. 응.
그 열 명을 갖고 방송을 만들거든. 그 전까지는 개그맨들을 뽑는 게 다 비공개로 뽑았어. 근데 이천 년, 새천년 밀레니엄이었잖아.
아.
개그맨들의 모습을 티비로 내보내겠다 이거야.
음, 밀레니엄에 어울리게.
어, 열 명 중에서 여덟 명을 뽑겠습니다. 녹화 날이 됐습니다. 참가번호 일 번. 내가 하고 뒤로 이제 아홉 명이 쭉 한 거죠. 공개다 보니까 객석에 천 명이 있습니다.
아, 관객 그 반응도 중요하구나.
어, 객석 플러스 심사위원 플러스 한 최종 점수가 나오는 거야. 지금으로 따지면 오디션 프로그램이지.
음.
그때 당시 김용만 선배랑 이경재 선배가 사회를 봤는데 금상 정용국 야! 일어난 거지.
아, 그래도 이 등 한 거잖아, 그러면.
그래. 그래서 붙었어요.
어.
여기까지만 봐도 최양락 선배님과 나의 인연은 없습니다.
그러게.
아예 없잖아.
그냥 오빠 혼자, 어, 해서 된 건데?
방송을 딱 봤더니 프로그램 구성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우리는 그냥 개그 지망생들이잖아. 사람들이 봤을 때 어, 얘 누구지? 낯설단 말이야.
음, 음.
기존에 있던 개그맨들이 앞에 응원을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아.
내가 참가번호 일 번이었잖아.
음.
방송 딱 시작하자마자 최양락 선배님이 딱 나옵니다. 우리 용국이는 재밌어.
아. 어!
아, 내가 할 정도면 얘 붙었다고 봐야 돼.
어! 아, 내가 고른 애다, 뭐 이런 느낌처럼?
어, 그거야. 얘 내가 골랐어.
어, 어.
넌 뜬다.
어.
이렇게 하고 내가 싹 나오는 거야. 엠비씨 코미디언실 딱 들어갔지. 최양락 선배님을 딱 만나게 된 거야.
응.
용국아, 넌 나 때문에 된 거야.
<laughs>
내가 아니면 넌 떨어졌다.
그리고 몇 주 있다가 같은 코너를 하게 됐는데 내가 어 최양락 선배님이 그 허준이라는 드라마나 패러디하는 입장에서 영의정 역할을 하셨고 내가 이제 이모근 역할로 들어간 거야.
그 선배님이랑? 어. 응. 응, 응,
쉬는 시간에 대기실에 사람들이 쫙 있거든. 어? 용국아, 신인이 못 들어오는데?
응.
역시 내가 뽑아주니까 너는 그냥 들어오는 거야.
이런 데도 들어오는 거야.
어? 어디 신인이 들어와가지고 주인공 역할을 해.
아, 근데 되게 생생내면 자꾸 짜증날 법한데 귀여우시다. 진짜 그 미운, 미운, 밉지 않은 캐릭터네.
이거를 안 밉지?
어.
이거를 연달아 두 번을 합니다. 내가 뽑아준 거야. 또 해. 얘가 참 눈치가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보통 뭐 박카스를 사온다든가.
응. <laughs>
아, 선배님 다녀오겠습니다. 진짜 시원한 박카스랑 주스 같은 거 사갖고 왔어.
어. 어.
딱 들어왔어. 신문 보고 계시더라고.
어.
음료수 좀 사갖고 왔습니다. 아예 모른 척. 아우, 이런 거 주지 마.
<laughs>
남들이 보면 내가 시킨 줄 알잖아, 용국아. 이게 뭐야 이게. 얘가 경우가 있어. 내가 해줬으니까 얘가 이렇게 경우가 있는 거야. 난 이게 너무 기분이 좋았어. 내가 방송으로만 봤던 그 스타가 내 앞에서 내 칭찬을 해주잖아. 근데 되게 재밌게 해주시잖아.
음. 또 한 팀처럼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또.
은근히 많이 챙겨주셨어. 그게 너무 고마운 거야.
음.
최양락 선배님 캐릭터가 뭐냐면 내가 지금 이렇게 했던 연기가 티비에 그대로 나옵니다. 만들어낸 연기가 아니라 원래 이런 캐릭터야.
어, 말투랑 그런 게 연상되긴 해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마지막 황제라는 코너 녹화가 있었는데 중국에서 마지막 황제라는 영화가 나왔어.
네. <laughs>
패러디를 한 거지. 최양락 선배님이 이제 영의정 역할로 딱 대신으로 서 계시고 옆에 실제 어린이가 마지막 황제 역할을 대신하는 역할로 앉아 있었거든.
음. 음. 음.
최양락 선배님이 대사가 엄청 길었어. 대사를 막 치다가 갑자기 말을 씹으면서 엔지가 났어.
음.
근데 그때는 완전 공개는 아니었고 준 공개라서 동원방청객들이 한 이백 명 정도가 있었거든.
음. 음.
어? 이렇게 되니까 분위기가 살짝 이상해지잖아. 옆에 있던 그 꼬마애 한 다섯 살 정도밖에 안 됐는데 선배님 대사 몹니다 얘기를 해준 거야.
음. 오, 똑똑해.
걔가 해준 최양락 선배님 대사를 똑같이 쳐가지고 아무 탈 없이 잘 넘어갔어.
어.
거의 끝나갈 무렵에 꼬마애가 엔딩 치고 끝나는 건데 얘가 대사를 갑자기 까먹은 거야.
어. 어, 애기가 이번엔.
어, 근데 사람들이 가만히 있으니까 얘가 막 울라 그래.
응.
괜찮아. 너 황제잖아.
<laughs> 맞네.
여기 다 네 백성들이야.
<laughs> 빵 터지겠다.
왜 이렇게 기가 죽었어? 잘했어, 잘했어. 박수 한번 주세요. 녹화가 끝났어.
응.
최양락 선배님 뒤를 딱 따라가는데 용국아 봤니?
응.
애가
응.
가정교육을 잘 받았어. 어?
<laughs>
보통 오면은 자기 건 알지 위아래 맥락을 모른단 말이야.
응. 아, 맞네.
근데 자기는 또 황제라고 내 영의정 대사까지 챙기는 거야.
응. <laughs>
얼마나 대단해. 어?
음.
지나 잘하지.
<laughs>
<laughs> 아, 항상 이 뒤에 빵빵 터지는 게 있어. 황제다, 뭐 잘한다, 연기 기가 막힌다.
와, 이렇게 띄워놓고 추락시켜.
사람을 여기까지 끌어올려. 근데 그 표정이 익살스러운데 굉장히 밉지 않거든.
음. 매력이시네.
원래 이런 캐릭터를 갖고 가는 거야. 그러다가 최양락 선배님이 엠비씨에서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음.
알까기, 어?
어, 어, 기억나.
알까기!
어.
머리가 가발이 아니라 원래 본인 머리입니다.
응. 뭐 이렇게 좋으시잖아, 또.
어, 이렇게 해가지고 찰랑찰랑찰랑.
부러워.
음.
이거야, 이거 이거.
어, 기억나.
이거는 어떻게 만들어진 코너냐. 보통 일반적인 개그맨들이 피디한테 가서 두 명이 앉아가지고 바둑알을 그냥 까는 거야.
응.
내가 해설을 할 테니까 이거 프로그램 만들어 주세요. 어떤 피디도 오케이를 안 해.
응.
재미가 없는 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근데 최양락 선배님이 딱 얘기를 하니까 재밌을 것 같은 거야. 한번 해보시죠. 그럼 내가 목소리 하나 갖고 올게.
응.
바둑 해설을 하시는 분의 목소리 톤을 똑같이 갖고 오신 거야.
응.
원래 있는 톤에다가 액센트를 더 주는 거지. 알까기, 어?
음. <laughs>
이게 된 거야. 맨 마지막에는 그냥 어? 이거 하면 터집니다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 머리만 어?
이렇게 되면 터져.
와, 터져. 우리는 웃긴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웃기려나? 대본도 없고 최양락 선배님 혼자 그냥 앉아있습니다.
응.
이렇게 게스트 두 명이 딱 와가지고 바둑알을 탁탁탁 놔두고 서로 까는 겁니다.
알까기 구단 뭐 이랬던 것 같은데.
어, 알까기 구단, 에?
어. 응.
윤지 선수 오늘 뭐 아주 입술이 새끈합니다.
어.
뭐 이렇게 가는 거야.
<laughs>
그냥 순간 다 애드립이야. 그때 이제 나왔던 말들이 일타 이피, 어?
응.
그럼 또 빵 터져. 시청자 게시판에 재밌다라고 도배가 됩니다. 우리가 신인 때 코미디언에서 당직을 서거든. 전화를 내가 수십 통 받았습니다. 뭐라고 전화가 오냐면, 네, 코미디언실입니다. 저기 최양락 씨 계신가요? 여기 기원인데 자꾸 알을 깝니다. 다 깨졌어요, 바둑알. 이거 언제 끝납니까, 프로그램? 이게 실제로 전화가 존나 왔어. 최양락 선배님과의 관계가 계속 잘 진행될 줄 알았습니다.
뭐야? 지금까지 그렇게 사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사건이 하나 터져요.
어?
내가 심부름을 하고 대기실에 딱 들어갔는데 분위기가 안 좋은 거야. 이 동기가 이렇게 앉아있고 최양락 선배님이
뭐지? 어, 혼나는 중이네.
이렇게 하고 있어.
어.
내 얘기를 뭘 물어보셨나 봐. 근데 우리 동기가 뭐라 그랬냐면, 용국이 형이 개그맨 되기 전에 교통의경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팽현숙 씨를 딱지를 끊은 적이 있습니다. 와이프?
어.
용국이가?
응.
그 다음에 내가 들어온 거야. 용국아, 앉아. 너 의경했다며? 팽현숙 딱지 끊었다고. 어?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할 거 없어. 뭐 죄송할 거 없어. 그 경찰들 다 끊어야지 뭐. 그럼 누구 봐주고 뭐 이러면 되나. 얼마짜리 끊었어? 육만 원짜리 끊었어.
어, 비싼 것도 끊었네.
아우 비싸. 육만 원? 음, 뭐 위반했는데? 유턴 위반하셨습니다. 그 유턴하면 안 되는 건가? 좌회전 신호 유턴을 해야 되는데 빨간불 유턴했습니다. 그래, 잘했, 잘했어. 이런 거 갖고 남자가 뭐 와이프 편들고 이러면 안 돼.
음.
사실 육만 원이면 응? 담배가 스무 갑이야. 어. 나는 이제 담배 못 피는 거지 뭐. 왜? 용국이 때문에 담배를 못 펴. 그래 그래, 갈게. 응, 너를 뽑았으면 안 됐어. 후배가 생일이었어. 최양락 선배님이 혼자 신문을 보고 계셨고, 우리는 또 선배님 계신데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 저쪽에 가서 우리끼리 얘기를 한 거야.
응.
야, 오늘 생일 홍대 갈까?
음.
로데오 갈까?
음.
아니야 형, 그래도 홍대가 낫지. 얘기하다가 언성이 좀 높아졌어.
음.
최양락 선배님 갑자기, 얘들아 난 못 가. <laughs> 이게 너무 웃긴 거야 지금. 난 못 가 세 글자야. 빵빵 터져.